며칠 전에 모니터가 이제 세대가 전부 서로 다른 특징이라서 이제 개고생을 했던 그 컴퓨터죠. 어, 결국엔 이제 그래픽카드가 불량인 것을 확인했죠. 알엑스 오백팔십 사 기가 그게 불량이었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컴통으로 보냈습니다. 컴통으로 보냈는데 제발 이제 수리가 되기를 바랬죠. 그것을 알엑스 오백팔십 정도 되는 그래픽카드를 새로 사려면, 중고로 사려면 너무 비싸니까. 그래서 이제 왔는데 수리가 왔어요. 메인 엔진 불량으로 수리가 불가능합니다. 라데온 사백 시리즈, 오백 시리즈는 고장이 현재와 같은 상황이 매우 잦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근데 뭐 이게 어, 라데온 사칠공, 오칠공 뭐 이런 것들이 다 그렇진 않고, 이제 지포스보다 조금 더 이제 그 확률이 더 높은 거죠. 고장날 확률이. 이건 그래서 이제 고장입니다. 에이에스 기간이 딱 한 달 차이로 에이에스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아, 너무 미안한 거야, 이분한테. 이분 컴퓨터 산지 지금 한 일 년이 안 됐잖아요. 일 년이 안 됐는데 일 년 금방 가요. 한 십 개월? 십 개월 됐나? 기억 잘 안 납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이분 입장에서는 컴퓨터를 산지 일 년도 안 됐는데 지금 이 여자분이니까 잘 수리, 고장했는데 수리를 해야 되는데 십몇만 원이 든다 그러면 에바죠. 그리고 그 애들이 한 명은 오버워치 롤하고 한 명은 또 배틀을 한대요. 배틀그라운드를. 배틀그라운드 되는 그래픽카드가 또 똑같이 라데온 거 살 수는 없고, 지포스 천육십 삼 기가 무상 에이에스 올해 한 십이, 십일월? 시월까지 남은 게 십이만 원 넘어 십삼만 원이에요. 십삼만 원. 천육십이. 아, 그래가지고 또 근데 이제 이분은 중고 그래픽카드를 사서 고장이 났잖아요. 그러니까 또 중고를 사기엔 그렇죠. 몇 달 만에 고장나면 또 사야 되니까 새 걸로 해야 됩니다. 새 거는 뭐 이건 새 거는 천오십도 십오만 원이죠. 천오십도. 그래서 아, 저 이분한테 이제 말하기가 너무 미안한 거야. 이게 사람이 본성이 제가 선해서 그래요. 그래서 아, 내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어, 그 당시에 중고로 해달라 그래서 최대한 가성비로 해달라 그래서 좀 말했어요. 그래픽카드 무상에이에스 몇 년 남은 거니까 거기까지만 무상에이에스 되고 나머지 뒤로 고장 나면 새로 사셔야 됩니다. 말했습니다. 이거 당시 이 보드도 준 거예요. 파워도 무상 에이에스 이천이십일 년까지 남은 에프에스피 칠백 와트고, 이거 긁혀가지고 피씨방에 쓰던 거라 긁혀가지고 이렇지만 무상 에이에스 이천이십일 년까지 나온 겁니다. 무상 에이에스 오 년이라. 그래가지고 아 하다가 이제 얘기를 했죠. 좀 힘들게 어, 네, 점검을 해본 결과 그래픽카드 불량으로 이제 판단이 돼서 그래픽카드 보냈더니, 예, 메인보드, 메인보드라가 저기 수리 불가능 판정을 받았다. 새로 사셔야 된다. 그러니까 이분이 한숨을 팍 쉬시더라고. 아 진짜. 그런데 천육십 삼 기, 그러니까 배틀그라운드 돌아간다는 기준, 배틀그라운드가 돌아가는데 제일 싼 그래픽카드 천육십 삼 기가라 그래요. 뭐 구칠공도 있고 뭐 구육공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적당하게 돌아가려면 천육십 삼 기가는 돼야 돼요. 천육십 삼 기가가 중고로 십삼만 원이잖아, 무상에서 남은 게. 그런데 제가 뒤져보니까 천오십이 새거가 백오십 티아이야, 백오십 티아이, 백오십 단종, 백오십 티아이. 백오십 티아이가 좀 싼 브랜드 있잖아요. 뭐 팔레트나 펠렛, 펠릿인가? 펠릿이랑 뭐, 뭐, 또 뭐 있지? 뭐 여러 가지 컬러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얼마더라? 십오만 팔천 원짜리가 있더라고요. 십육만 원. 백오십 티아이가. 그래서 백오십 티아이도 배틀그라운드 돌아가잖아요. 여튼 새 거니까 어쩔 수 없이 너무 비싸니까 새 거가. 그래서 말했더니 어 그냥 애들이 돈 모아서 이게 애들이 자기들끼리 돈 모은 돈으로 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백오십 티아이를 살려고 했죠. 하려고 했는데 아니 가만히 보니까 일육오공, 백오십 티아이보다 일육오공이, 제가 이제 찾아보면 그렇습니다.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제가 찾아본 건 대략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성능이 더 좋습니다. 백오십 티아이보다 일육오공이. 근데 일육오공이 처음 출시되었을 땐 가격이 미치 엄청 높았잖아요. 그래서 어 일육육공 사실 누가 일육오공을 사냐고. 그래서 일육오공 슈퍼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일육오공 슈퍼는 좀 너무 초과고 금액이 이십만 원 넘어가니까 초과고, 일육오공이 어 찾아보니까 십칠만 얼마가 있더라고요. 누구야 이 시간에? 용치신가? 아, 어디까지 얘기했어? 여튼 여튼 십오만 원 정도 주고 일공오공 티아이 사느니, 아니 이분한테 최대한 저렴하게 해야 돼요. 이분은 이분이 얘기했어. 아 어떻게 최대한 저렴하게 배그 안 돌아가도 되니까 오버워치나 롤이라도 돌아가게 해줄 수 없냐고. 새 걸로 하고 싶다. 아 그럼 일공오공 티아이는 껴야 되잖아. 일공삼공 낄 수는 없잖아. 그래서 일육오공이 좀 더 비싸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일공오공 티아이를 십오만 원 주고 사는 일육오공 사는 게 낫죠. 가격 차이 이만 원 정도밖에 차이 안 나는데. 그래서 일육오공을 예, 달았습니다. 오 분이나 얘기했네. 그러니까 <laughs> 간단하게 간단하게 그래픽카드 불량이라서 알엑스 저기 오팔공 빼고 일, 가성비를 계산해 보니까 일공오공 티아이보다 일육오공이 나은 것 같아서 일육오공 꼽았습니다. 예. 예, 오 초짜리인데 오 분을 얘기했네. 음. 유튜브에 뭐 이런 거 많아요. 유튜브에 뭐 십, 삼십 초, 십 초만 설명될 걸 그걸 이십 분을 얘기하는 사람 겁나 많아. 물론 좀 길게 얘기는 하지만 어, 다른 뭐 이렇게 지식적인 부분에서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여튼 요거는 그때 이제 뭐 작업한 거를 이제 정리를 하면 보드 이거 아 고생 겁나 했지 이거. 이거 보드 바, 이거 전혀 피씨아이 슬롯이 불량인 줄 알고, 왜냐면 처음에는 알엑스 오팔공으로 연결해가지고 잘 나왔어요, 처음엔. 그래서 이제 아, 피씨아이 슬롯에서 문제 발생해가지고 이제 인식이 잘 안된다. 중고 보드였으니까. 그래서 보드 교체해가지고 테스트했죠. 근데 이제 그래픽카드가 확인이 될, 확인, 불량인 걸 확인하고, 어, 보드 다시 바꿨습니다. 다시 원래 있던 보드로 다시 바꿨어요. 분해해서 다시 재조립한 거죠. 이 보드 바꾸는 게 뭐 간단합니까? 씨피유도 빼야 되는데. 그리고 요거 파워, 파워는 멀쩡한데 팬에 소음이 많이 나잖아요. 개개개개개 하는 거. 그래서 파워팬 바꾸고 그래픽카드 달고 내부 청소 좀 하고, 이 씨피유 쿨러도 아마 그때 바꿨나? 바꿨나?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요걸 바꿨나 안 바꿨나 기억이 안 나요. 동 있는 걸 바꿨나? 여튼 요건 요렇게 해서 이제 보내는 거죠. 요거는 공임비 안 받습니다. 이런 건. 여기에 들어간 시간이 컴퓨터 한 네 대는 조립할 시간이 들어갔어요. 그런데 무상으로 에이에스 해줘요. 이거 딱 요거만 받았습니다. 요거 정확하게 그래픽카드 가격, 그래픽카드 가격 십육만 얼마에다가 저기 택배비 삼천 원. 그래서 딱 말했어요. 근데 이분이 제가 요거 작업한 과정을 블로그에다 올렸어요. 그러니까 너무 개고생을 한 거야. <laughs> 제가 그래서 좀 미안한지 이십만 원을 붙여주시더라고요. 음, 여튼 요건 요렇게 해서 이제 보내는 걸로. 에이에스는 요런 형태가, 예, 무상 에이에스라는 거죠. 이렇게 부품이 불량이 나서 교체되는 어떤 부품비는 받지만 이 어떤 문제의 증상에 대해서 어, 그런 공임비가 없다는 뜻입니다. 요거를 혼동해 가지고 뭐 제가 뭐 컴퓨터 갖다 버릴 때까지 에이에스 해드린다니까 뭐 야 그럼 뭐 씨 뭐 어? 컴퓨터 이십 년 쓰다가 저기 어? 다 고장나서 저 보내가지고 새로 싹 바꿔먹고 다 내 돈으로 해야 되냐? 공임비에 대한 것이 이제 어, 무료라는 거예요. 당연히 메인보드 무상이 삼 년이고 파워도 무상이 삼 년이고 뭐 삼 년 오 년이잖아요. 삼 년 일 년 삼 년 오 년 막 이러면 그 무상 에이에스가 만약 부품이 남았으면 어 교체해주는 거 그건 돈 안 받아요. 그래픽카드 전원선은 요게 되게 단단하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묶어주면 이렇게 이렇게 딱 묶으면 이게 위로는 올라갈 수 있어도 적어도 밑으로는 처지지 않잖아요. 밑으로 내려가지 않잖아요. 요거는 어, 조립을 하는 분이든 집에서 뭐 직접 하시는 분이든 요거는 어, 응용할 만한 겁니다. 이 대신 이게 선이, 이 선이 여기에 이렇게 일렬로 돼 있으면 이렇게 안에가 이렇게 미끌려 내려오잖아요. 그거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를 타이로 한번 묶으세요. 여기다가 여기다 타이로 한번 묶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밑에다 타이로 딱 묶으면 요 타이에 걸려서 내려가지 않죠. 예, 그것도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건 옆으로 꺾였잖아요. 선이 이렇게 안쪽으로 돼 있잖아요. 요거는 꺾였으니까 밑으로 쳐질 수가 없어요. 걸려가지고. 소음도 일도 없고, 예, 파워팬도 새 걸로 바꿔가지고 중고로 바꿨나? 새 걸로 바꿨나? 아, 중고로 바꿨는데 거의 안 쓴 파워에서 바꿨어. 어, 그래서 완전 조용합니다. 아, 멀쩡해서 돼서 가네. 오케이. 이번엔 고장 안 나고 좀 오래 버티길 바라야죠. 아, 이거 포장하려면 또 환장하겠네. 아.
여기에도 지금 잘라서 이렇게 이게 종이봉이죠. 받치고 위에도 이걸 받쳐서 이게 손으로 흔들어도 안 흔들 정도로 단단하게 이렇게 고정을 해야 돼요. 요게 이제 끼운 에어캡은 요 봉, 요 봉이 있잖아요. 봉 대신 놓은 발포지랑 밑에 그 종이봉이 흔들리지 말라고 이렇게 넣어놓은 거예요. 이게 흔들리지 말라고. 그리고 요 위에다가 요만한 거 딱 여기다가 그래픽카드 있는데 여기 요거, 요거를 눌러야 됩니다. 위에서. 그래야 안 빠지죠. 여기서 이렇게 딱 해서 뚜껑을 딱 닫는 뚜껑이 약간 튀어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딱 눌러서 이게 안 올라오게 하면 완벽하게 배송이 되는 겁니다. 이게 발포지라서 이제 스티로폼보다 훨씬 이제 충격이 잘 되긴 하는데, 제가 이제 이번 거는 박스 위쪽에다가는 이제 에어캡을 안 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안쪽에다가 좀 두꺼운 발포지를 기역자로 이 모서리에 또 이렇게 안쪽에 보강을 했습니다. 이 정도면 완벽하지. 그리고 이쪽 위에는 어 여기 남는 발포지 하나 더 대고 위에다 박스를 두 겹으로 또 대야 돼. 이렇게 사이에 껴서 이렇게 딱 올리면 돼요. 그러면 완벽한 거지, 포장은.